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더불어민주당의 호남 경선이 끝났습니다. 아, 광주 전남에서는 이낙연 전 대표가 아, 영 점 일칠 퍼센트 포인트 차로 이재명 지사를 제쳤습니다. 아, 물론 여기에서는 이제 광주에서는 이재명 지사가 좀 앞섰는데 전남에서 어, 좀 더 큰 차이로 이낙연 전 대표가 이기면서 광주 전남 전체를 합쳤을 때는 이낙연 전 대표가 영 점 일칠 퍼센트 포인트 차로 어, 이재명 지사를 제쳤습니다. 어떤 이제 전북 경선에서는 이재명 지사가 일 위를 다시 탈환을 했습니다. 어, 오십사 점 오오 퍼센트 득표를 했고요. 이낙연 전 대표는 삼십팔 점 사팔 퍼센트를 득표를 했습니다. 십육 점 공칠 퍼센트 포인트 차로 이나, 이재명 지사가 이낙연 전 대표를 전북 경선에서 제쳤습니다. 지금까지 진행된 전체 누적으로 한번 본다면 이재명 지사가 오십삼 점 공일 퍼센트, 이낙연 전 대표가 삼십사 점 사팔 퍼센트를 득표했습니다. 이 이재명, 이낙연 두 후보의 어, 득표율 차이가 십팔 점 오삼 퍼센트 포인트 차입니다. 이걸 표로 환산하면 어, 십일만 구천오백오 표 차이로 이재명 지사가 이낙연 전 대표를 앞서고 있습니다. 어쨌든 과반 이상, 지금 과반 이상의 득표를 이재명 지사가 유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호남 경선이 끝난 시점에서 음, 이재명 지사가 과반 이상 득표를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고, 김두관 어, 의원이 이제 후보에서 사퇴를 하면서 이재명 지사 지지를 또 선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두관 후보가 그동안에 얻은 표가 또 무효표가 되면 아마 이재명 지사의 득표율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남은 것은 이제 제주, 또 부울경, 또 경기, 인천, 또 서울 이렇게만 남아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과연 앞으로 남은 경선에서 이낙연 전 대표가 이재명 지사를 뒤집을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이재명 지사의 과반 득표를 저지하면서 결선 투표로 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뭐 그동안에 이제 호남 경선을 앞두고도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관측이 나오곤 했었는데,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 이제 상당히 이낙연 전 대표는 굉장히 좀 어려워졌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그 이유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뭐 원래대로 한다면 이낙연 전 대표가 호남에서 음, 이재명 지사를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포인트 정도 좀 앞서는 득표를 올려서 이 이재명 지사의 표차를 십만 표 이내로 일단 가져가면서 그것을 바탕으로 그 이후 경선에서 이제 추격의 어떤 발판을 좀 삼으려고 했었는데, 어쨌든 이 광주, 전남, 전북, 이 호남 경선을 거치면서 그런 부분들이 현실화되지 못한, 못한 부분들, 이것이 상당히 이낙연 전 대표에게는 앞으로도 큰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이 곽상도 의원이 또 이재명 지사를 도와주고 있는 이런 부분도 향후에 경선 부분에서 이낙연 전 대표의 추격이 더욱 힘들어지는 하나의 요소입니다. 어, 결국 대장동 개발 의혹과 관련돼서 어, 이재명 지사가 집중적으로 이제 야권에서 공격을 받았고, 이낙연 전 대표도 어, 그와 관련해서 이재명 지사를 공격을 했었는데, 어, 곽상도 의원의 아들이 퇴직금 및 성과금 명목으로 오십억 원을 받은 사실이 공개가 되면서 이 논점이 약간 분산되는 흐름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야권으로서도 이제 곤혹스러운 입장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재명 지사가 조금 더 야권을 향해서 제 반격을 가할 수 있는, 이미 뭐 그런 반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 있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본다면 이제 곽상도 의원이 이재명 지사를 도와주는 형국이 돼버렸다라는 측면에서도 이낙연 전 대표로서는 좀 힘든 싸움을 해야 되는 형국입니다. 어, 김두관 의원이 이재명 지사에 대한 지지를 선언한 부분도 좀 영향이 있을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부울경 부분의 경선에서 이낙연 전 대표는 이제 부산 쪽에 상당히 집중을 하고 있는 흐름이고, 이재명 지사는 경남 쪽에 집중을 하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김두관 후보가 이재명 지사에 대한 지지를 선언을 함으로써 특히 경남 쪽에서 이재명 지사가 조금 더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런 속에서 전체적으로 이제 이재명 지사의 텃밭인 경기 지역의 경선, 여기에서는 이재명 지사가 상당히 좀 유리한 그런 고지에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전체적으로 이른바 밴드웨건 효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호남 경선의 결과를 본 이후 부울경이라든지 경기, 인천, 서울 쪽의 이 당원 대의원들이나 일반 국민들의 투표 성향이 오히려 약간 이 밴드웨건 효과로 이재명 지사에게 쏠리는 그런 효과도 좀 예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용상으로 본다면 사실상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후보 경선은 어느 정도 이제 정리되는 국면에 들어가지, 들어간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